안녕하세요 여러분, 민쌤의 아무나 배우고 아무데나 써먹는 아무 역사 시간입니다. 2학년 여러분들 잘 지냈나요? 오늘은 선생님이랑 뭘 살펴볼 거냐면 봅시다. 세도 정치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요, 세도 정치의 전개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교과서는 교과서 166페이지에서 167페이지가 되겠습니다. 교과서 같이 놓고 선생님이랑 수업을 같이 했으면 좋겠어요. 자, 우리가 지난 시간까지 무엇에 대해서 배웠느냐 하면 조선 후기의 사회 변화, 그리고 그 사회 변화 중에서도 문제점이 있었는데 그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한 방안으로서의 실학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오늘은 가면 갈수록 조금 슬픈 이야기인데요. 조금 더 상황이 안 좋아지는 내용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면 세도 정치가 어떻게 되었느냐라는 건데, 결국 이 세도 정치는요, 정치 기강이 문란해진다. 문란해진다라고 하는 건 뭡니까? 막 흔들리고 잘못되고 아주 엉망진창이 되는 걸 우리가 문란이라고 부르죠. 그래서 세도 정치를 하게 되는데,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과연 세도 정치가 무엇이냐라는 것을 정리를 하고 가야 되겠죠. 그래서 세도 정치에 대해서 이야기하자면, 정조, 우리 탕평 정치를 했던 정조가 죽고 나서 사후에 등장하는 왕들이 순조, 그리고 철종, 그리고 선생님 순서가 잘못됐습니다. 순조, 그 다음에 헌종, 그리고 철종, 이렇게 등장하는데, 이 왕들이 3대 그리고 약 60여 년간 지속이 됩니다. 그래서 이 지속된 정치를 뭐라고 부른다고요? 세도 정치라고 부릅니다. 이 세도 정치의 특징은 뭐냐 하면요, 계속 어린 왕들이 즉위를 하게 돼요. 그러니까 나이가 어려. 그러면 나이가 어리면 꼬꼬마란 말이야. 그러면 앉아가지고 내가 뭐 정치를 뭐 해야 되니까요? 나는 뭐 해야 되나요? 뭐 화장실 가고 싶어요. 밥 먹고 싶어요. 이런 소리밖에 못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어린 왕들이 즉위를 하면 결국 이 왕들이 스스로 정치를 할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누군가가 이것을 대신해야 할 텐데, 누가 대신하게 되냐면 보통 왕의 살아있는 어머니가 하게 됩니다. 그걸 우리가 수렴청정이라고 불러요. 수렴청정. 어느 정도 나이가 먹어가지고 왕들이 나이가 먹어서 장성할 때까지 어머니가 수렴청정을 하게 되는데, 문제는 수렴청정만 하는 게 아니고 결국엔 누가 하게 되냐? 왕실의 외척 세력, 가문이 어떻게 한다? 권력을 장악을 하게 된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하면 이 왕의 외갓집이 수렴청정을 통해서 권력을 가지게 되고 나중에 이 어린 왕이 다 커가지고 스스로 정치를 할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어떻게 한다? 이 가문들이 권력을 장악하고 놔주지 않는 이런 이상한 정치 체제를 우리가 뭐라 부른다? 세도 정치라 부르고요. 이러한 세도 정치라는 이러한 외척 가문 우리가 세도 가문이라고 부르는데 대표적으로 어떤 가문들이 있었느냐 하면 안동김씨 세력하고 풍양조씨, 여기 좀 지워볼게요. 풍양조씨 가문이 대표적인 세도 가문으로서 역할을 했었다라는 것까지 여러분들이 알아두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는 그러면 세도 정치라고 하면 정치가 점점점 악화되고 있다라는 것을 의미하는데 그 전에 우리가 얘기했었어요. 이쪽으로 한번 와볼까요? 우리가 붕당 정치의 변질을 이야기했을 때 어떤 것이 문제가 된다고 했었냐면 바로 일당 전제화가 문제가 된다 했습니다. 하나의 당이 모든 것을 다 가져가는 거였다라고 하면 여기서 더 심해지니까 세도 정치는 어떻게 될까요? 세도 정치는 그렇죠. 어떻게 한다? 소수의 가문만. 예전에는 일당 전제화였어. 자, 북인이 사라지고 서인하고 남인이 같이 있다가 이제 서인이야 남인이야 서로가 막 싸우면서 서인이 있을 땐 서인만, 남인이 있을 땐 남인만, 그리고 남인이 없어지고 나서 서인과 노론 서로 나눴을 때 노론이 등장하면 노론만, 소론이 등장하면 소론만, 이런 거였는데 이 붕당이라고 하는 이 집단 말고 이제는요 하나의 가문만 모든 것을 다 차지하는 거예요. 그러면 정치에 참여하는 사람들의 그러한 그 분포가 점점점 어떻게 되겠어요? 그렇죠. 줄어든다. 정치에 참여할 수 있는 사람들이 점점점 줄어드는 것이 문제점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세도 정치는 어떤 형식으로 나타났느냐 하면 첫 번째, 비변사라고 하는, 우리 배웠었죠. 비변사가 점점 중요해졌다. 조선 후기에 중요한 핵심 기구화가 되었는데 이 비변사가 어떻게 한다? 어떻게 합니까? 중심으로, 비변사를 중심으로 주요 관직들을 전부 다 어떻게 한다? 주요 관직을 세도 가문이 독차지하게 된다. 다 가져가 버리는 거예요. 예전에는 야, 너 우리 당 아니지? 너 나가! 이런 거였으면 이제는 아예 더 작아졌어. 우리 가문이, 우리 풍양조씨 가문이, 우리 안동김씨 가문이 지금 세도 가문인데 너는 풍양조씨 아니잖아. 너는 안동김씨 아니잖아. 너는 나랑 안 친하잖아. 너는 나랑 사이가 안 좋잖아. 다 쫓아내버리고 자기들끼리만 다 뭐한다? 관직을 차지한다라는 것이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해서 이 그 세도 가문은 어떻게 하겠어요? 권력을 점차 어떻게 간다? 강화해 간다라는 것이죠. 권력을 강화해 갔다라는 것이고요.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아예 이제 붕당 정치 간에, 붕당 간에 뭐가 없다? 균형이 있다 없다? 균형이 없어요. 완전히 와해돼 버렸습니다. 완전히 무너져 버렸어요. 그리고 이렇게 왕이 어려서 왕이 정치를 잘 못한다는 핑계로 다른 사람들이, 다른 가문, 외척 가문들이 막 떡 주무르듯이 막 정치를 완전히 쑥대밭을 만들어 오니까 당연히 뭐까지 되겠습니까? 그렇죠. 왕권도 어떻게 된다? 약화될 수밖에 없다. 왕권도 약화되는 결과를 가지고 오게 된다라는 것까지 알아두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상태에서 견제장치가 있어요, 없어요? 견제장치가 없죠. 견제장치가 없는 상태에서 정치 기강은 점점 어떻게 된다? 문란해져 간다. 아주 쑥대밭이 됐어요. 그래서 막 자기들끼리만의 파티야. 그들만의 리그야. 그들만의 그룹이고 그 사람들만의 파티가 된 거예요. 그래서 이런 정치 기강이 문란해지게 되고 뭐냐 하면 내가 친한 사람, 우리 가문, 나랑 나한테 좀 잘해주는 사람을 계속 좋은 관직에다가 주려고 하는데 우리가 관직에 가려면 뭐를 통과해야 됩니까? 그렇죠. 시험에 통과해야 돼요. 그게 무슨 시험이에요? 과거 시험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나랑 친하게 지내고 우리 집 가문이 다 똑똑한 사람이면 상관이 없는데 나랑 친하고 우리 집한테 잘해주고 나한테 관련 있는 사람들이 다 똑똑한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럼 어떻게 한다? 뇌물을 받아가지고 뇌물을 받아서 뭐 한다? 관직을 사고 파는 관직 매매. 우리가 관직 매매를 다른 말로 뭐라 하냐면 매관매직이라고 부릅니다. 매관매직. 정말 관직을 매매한다라는 것을 이렇게 쓴 거예요. 그래서 매관매직이 아주 성행을 하게 됩니다. 뇌물을 안 주면 이제 높은 자리에 올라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되고요. 이제는 뭐 한다? 똑똑해가지고 내랑 친한 애들이 똑똑해서 우리 가문이 똑똑해서 과거시험 탁 통과해가지고 와가지고 보면 제일 좋은데, 멍청한 애들도 우리 가문이기 때문에 우리 집안이기 때문에 같이 먹고 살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럼 어떻게 한다? 과거 시험을 어떻게 합니까? 조작을 합니다. 과거 시험 부정행위.
부정이 빈발하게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뭐 이런 거예요. 시험관을 매수해가지고 문제를 미리 유출시킨다든지 그 시험 치는 장소를 어떻게 한다? 자기들이 싹 조작을 해가지고 어떻게 어떻게 해가지고 부정을 저질러서 막 아는 답을 다 적을 수 있도록 해준다든지 이런 과거시험 부정이 공공연하게 일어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더 이상 뭐가 중요하지 않아? 능력은 별로 중요하지 않아. 능력은 필요 없어. 내가 글을 얼마나 잘 읽고 무슨 책을 많이 읽었고 이런 거 중요하잖아. 뭐가 중요하다? 이제는 가문이 중요해집니다. 왜? 가문이 중요하고 내가 줄만 잘 서면 뭐 하면 돼? 과거 시험도 그냥 부정저질러 다 뭐 만점 받아가지고 높은 관직 올라가고 그 뇌물 주면 또 좋은 관직으로 가고 막 이렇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러한 세도 정치 하에 사회가 굉장히 어떻다? 문란해져 있었다. 아주 굉장히 썩을 대로 썩어 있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결국에 이렇게 되니까 이러한 전체적인 거를 보니까 어떤 사회인 것 같습니까? 굉장히 부패한 사회라는 걸 알겠어요. 그러면 결국에 이게 사회적으로 어떠한 영향을 가지고 오게 됐냐? 이건 정치적인 거잖아요. 사회적으로 어떻게 됐냐 하면 몰락하는 양반, 망해가지고 몰락하는 양반의 수가 어떻게 될까? 많아지겠죠. 왜? 세도 가문하고 안 친한 사람은 무조건 다 커트야. 모가지 다 잘린단 말이야. 다 집에 내려가든지 백수가 돼야 돼. 관직에서 다 물러나야 돼. 그러니까 몰락하는 양반들이 점점점 많아진다. 이 말은 다른 말로 하면 양반층이 어떻게 된다? 양반층이 분화된다라는 얘기예요. 우리 농민층의 분화 배웠었죠? 마찬가지로 양반도 분화된다. 뭐가 어떻게 분화된다 했었죠? 여전히 권세를 가지고 있는 안동김씨, 풍양조씨와 같은 세도 가문들이 여전히 권세를 가지고 있어서 우리가 권력을 가지고 있는 양반이다 해서 권반이라 불렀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좀 밀려났어. 밀려나가지고 자기 고향으로 돌아가든지 지방으로 막 낙향을 하는 사람도 있어요. 내려가는 사람들이 있어. 그렇지만 양반의 권위는 그래도 가지고 있어. 이 사람들은 권력에서 밀려났지만 여전히 양반은 양반이에요. 이 사람들이 향반, 고향에 돌아갔다 해서. 그리고 마지막으로 완전 뭐야? 나가리 돼버렸어. 돈도 없고 권세도 없고 완전히 사는 게 평민들하고 다를 바가 없어. 이걸 뭐야? 우리 급식실에서 뭐 남기지 말라고 합니까? 잔반, 음식물 쓰레기. 뭐 말이 비슷한 겁니다. 그래서 음식물 쓰레기를 우리가 잔반이라고 부르잖아요. 아주 그런 취급까지 돼버리는 양반들까지 생겨나게 됩니다. 그래서 세도 정치하에 이렇게 소수의 외척 가문들이 자신들의 권력을 강화하기 위해서 뭘 기준으로, 뭘 중심으로? 비변사를 중심으로 주요 관직을 다 독차지해버리고 권력을 강화하니까 결국에 왕권까지 약화되는 결과를 가지고 왔고요. 그 와중에 엄청난 더러운 일들이 많이 일어난다. 그리고 사회적으로는 결국에 어떻게 됩니까? 몰락하는 양반의 수가 많아지면서 권반, 향반, 잔반이라고 하는 걸로 양반층이 어떻게 됩니까? 분화되었다라는 것까지 여러분들이 알아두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이해됩니까? 그러면 이제 정치적인 이야기뿐만 아니라 경제적인 이야기를 조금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경제적인 이야기로 가면 이 시기의 경제는요, 삼정의 문란, 삼정의 문란이라는 말로 한마디로 정리를 할 수 있어요. 이거는 뭐냐 하면 세금제도 혹은 수취제도라고 부르죠. 수취제도에 어떻게 됐다? 문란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삼정의 문란, 우리가 이 말을 조금 기억을 해 두어야겠습니다. 자, 세도 가문은 어떻게 한다? 백성을 많이 수탈하겠어요? 백성을 보호해주겠어요? 백성 수탈 많이 하겠죠. 딱 봐도 수탈을 많이 할 것 같아요. 그러면서 사회적으로, 경제적으로 사회가 살아가기가 좋겠어? 나쁘겠어? 나빠요. 발전이 없어요. 침체가 된다. 사회 경제적 침체를 가지고 오게 되고 여기서 문제가 생긴다라는 거고요. 이제 두 번째, 우리가 아까 그런 거 얘기했어. 뇌물을 해가 관직을 매매했단 말이야. 근데 큰 이제 관직을 한번 가려고 하면 돈을 많이 줘야 되겠나? 적게 줘야 되겠나? 많이 줘야겠죠. 높은 자리, 좋은 자리로 가면 갈수록 많이 줘야 돼. 근데 내가 사실 별 볼 일 없는 사람이에요. 근데 세도 가문한테 줄을 잘 서가지고 돈을 주고 내가 만약에 지방의 사또, 뭐 수령, 우리가 지방관이라고 하는 사람이 됐어. 근데 내가 돈을 주고 됐으니까 나는 뭘 생각이 날까? 본전이 생각이 나겠지. 내가 돈을 뭐 얼마나 몇천 냥이나 주고 지금 이 관직을 샀는데 내가 몇천 냥 이상의 관직이 있으면서 뽕을 뽑아야 될 거 아니야. 그래가지고 이거를 누구한테 뽑겠어? 당연히 백성들한테 뽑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방관, 우리가 흔히 수령이라고 하는 거, 그리고 이제 TV나 이런 데서는 사또고 그러지. 사또의 횡포가 어떻게 됩니까? 올라간다. 결국 이 말은 백성을 어떻게 한다? 수탈을 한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백성들만 죽을 맛이죠. 자, 이러한 수탈을 하기 위해서 했던 것이 바로 우리가 나오는 뭐다? 삼정의 문란이다. 당시 세금제도, 수취제도는요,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 하면 토지세요. 토지세. 두 번째는 군포 내는 겁니다. 군대를 가는 대신에 내는 군포. 마지막으로 환곡이라는 게 있는데요. 이 토지세를 우리가 전정, 그리고 군포를 군정, 마지막으로 환곡을 환곡 혹은 환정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래서 세 개의 정이 있다 라고 해서 삼정이라고 부르고, 이 세 개의 정이 전부 다 어떻게 됐다? 문란해졌다라고 해서 삼정의 문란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자, 토지세는요, 말 그대로 농사를 짓는 토지를 가진 사람들한테 세금을 거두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가 어떤 것들이 있느냐? 일단은 이 토지세를 누구한테 다 떠맡기냐 하면 소작인들한테 다 떠맡겨요. 소작인들이 부담을 많이 가지고 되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요, 토지 장부를 조작합니다. 그래서 있지도 않은 토지, 아니면 있어도 농사를 짓지도 않는 토지에다가 막 세금을 매겨요. 또한 플러스 여기에다가 야, 토지세 갖고 가다가 말에서 그 수레에서 떨어진 쌀들도 너가 더 추가해서 내야지. 그래서 낙정미, 그리고 호조에서 너희들 세금을 낼 때 종이에다가 내는데 적는 게 있는데 이 종이값을 받아야 된다. 호조 작지미, 이렇게 하면서 뭔가 플러스 알파가 되는 세금들을 많이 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이 토지세가 굉장히 부담이 됐다, 문란해졌다 라는 거고요. 군포는요, 왜 그랬죠? 영조 때 균역법을 실시하면서 1년에 몇 필만 내면 된다 했습니까? 한 필만 내면 된다 했어요. 그러면 이제 부담이 많이 줄었을 텐데 문제는 시간이 가면 갈수록 어떻다? 이게 제대로 안 지켜지는 거예요. 그래서 1년에 한 필만 내면 된다고 분명히 법에 적혀 있는데 두 필을 거둘 때도 있고, 그리고 이 군영에서 거뒀으면 이 군영뿐만 아니라 저기 군대에서 거두고 저기 군대에서 거두고 막 많이 거두는 거예요. 막 많이 거둔다. 그리고 주변에 같이 살던 사람이 도망을 갔어. 세금 내기 싫어서 도망을 갔어. 그러면 옆에 있는 이웃들한테 내라고 하는 거야. 인징. 이웃들이 대신 내야 돼. 그리고 가문이 누군가 가족이 도망갔어. 그러면 대신 내야 돼. 족징. 또 뭐냐? 황구첨정. 아직 어린 애라고 금방 태어난 아이에게도 뭘 내라고 한다? 세금 군포 내라고 한다. 아직 응애 태어난 지 한 살짜리야. 몇 개월 되지도 않았는데 너도 남자니까, 남자애니까 얘도 군대를 갈 거 아니야. 그럼 내야지 하면서 황구첨정. 그리고 제일 흉악한 거 바로 백골징포입니다. 백골이 뭐예요? 하얀 뼈. 죽고 난 사람한테도 뭘 매긴다. 야, 누가 이 사람 있잖아. 우리 시아버지는 작년에 돌아가셨는데요. 돌아가시든지 말든지 간에 뭐 해? 장도 있으니까 무조건 내 하면서 백골징포까지 해내가면서 군정도 굉장히 문란해졌다라는 거고요. 마지막으로 환곡. 이걸 여러분들이 조금 기억을 해둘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환곡은 원래는 세금이 아니었어요.
원래 세금이 아니었어요. 이거는 뭐냐면 환곡은 봄에 쌀이 다 떨어지고 작년 가을에 추수한 쌀이 다 떨어지고 봄에 먹을 게 없을 때 관청에서 가지고 있던 쌀을 풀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야, 지금 배고플 때 이거 먹고 너가 농사 지어가지고 올 가을에 추수를 하면 약간의 이자를 보태가지고 뭐 해라? 갚아라 라고 해가지고 해주는 아주 훌륭한 구휼 제도였어요. 그런데 이게 점점 시간이 지나면서 어떻게 된다? 하나의 세금처럼 되는 거예요. 세금처럼 돼가지고 어떻게 된다? 변질이 돼가지고 뭐 막무가내로 어떻게 한다? 많은, 그러니까 처음에 빌려줄 때 어떻게 한다? 적게 주고 적게 빌려주고 어떻게 한다? 많이 가져가. 이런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그러면 생각을 해보세요. 적게 빌려주고 많이 가져가. 그럼 누가 하고 싶겠나? 안 하고 싶단 말이야. 그래서 내가 쫄쫄 굶어도 내 올해는 절대로 환곡을 빌리지 않겠다라고 마음을 먹었는데 관리가 찾아오는 거야. 야, 너가 쌀 필요하지? 환곡 빌려줄까? 아니, 올해는 저 환곡 안 할 거예요. 저는 풀뿌리를 캐먹는 한이 있더라도 환곡을 신청 안 할 겁니다. 라고 했는데 그런 거 없어. 무조건 신청해야 돼. 하면 어떻게 한다? 강제로 막 신청해. 강제로 신청을 해갖고 아유 어지러워, 아이씨 빌렸어. 이자를 또 많이 내라고 하는데 어떡하지? 하고 있는데 받아온 쌀을 보니까 쌀에 뭐가 있어? 잔뜩 겨와 모래 같은 것들로 쌀이 아닌 것들이 막 들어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환곡의 문제점이 사실은 굉장히 이 두 가지보다 훨씬 더 심했다. 환곡으로 인해서 고통받는 백성들이 굉장히 많았다라는 것이고요. 이런 것들 때문에, 전체적으로 이런 것 때문에 농민의 어떻게 되겠어요? 어려움이 계속 늘어난다. 농민이 어려우니까 당연히 땅을 버리고 도망가는 사람들이 생겨나겠죠. 유랑민이 생겨나고, 이 유랑민들은 뭐가 되느냐? 화전민이 되거나, 즉 산속에 들어가서 아무도 모르는 데다가 산에다가 불 질러가지고 거기 땅을 만들어서 조그만하게 근근히 먹고 살 만큼만 농사를 짓는 화전민이 되거나, 아니면 도적대가 되는 경우도 있었어요. 도적으로 활동하는 경우도 생겼습니다. 자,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국가에서 가만히 있을 수는 없겠죠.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사회 불안이 당연히 어떻게 되겠어? 심화되니까 국가에서 어떻게 하겠습니까? 문제를 해결해 보려고 국가에서 뭘 파견한다? 국가에서 암행어사를 파견한다. 우리 그 춘향전에 보면 이몽룡이 막 말 타고 가가지고 막 이게 변장을 해서 그냥 평민처럼 변장을 해갖고 있다가 변사 뜨고 막 한참 나쁜 짓 할 때 암행어사 출두요 하면서 막 나와가지고 잡아가는 거 있죠. 그런 암행어사를 사실 많이 파견을 하는데 실질적인 효과가 성과가 별로 못 거두게 됩니다. 단발성으로 그쳤기 때문에 별로 없게 되고요. 계속 농민은 어떻게 한다?
불만이 늘어난다. 그래서 이 농민 불만은 결국에 적극적인 저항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그 저항이 우리가 다음 시간에 살펴볼 농민 봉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배워야 할 내용도 이렇게 정리를 해봤는데요. 세도 정치라고 하는 게 정치적으로 누구? 소수의 외척 가문이 어디를 주로 장악해서 비변사를 주로 장악해가지고 뭘 다 가져가? 정치 권력을 다 가져간다. 그래서 양반층의 분화도 일어나고 이 사람들 이 체제하에서 제대로 안 굴러가니까 뭐까지 문란해져서 세금 제도인 삼정까지 문란해져가지고 이렇게 누가 고통을 받았다? 백성들이 고통받았다라는 내용까지 여러분들이 정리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교과서 166페이지에 보면 세도 정치에 대한 비판을 당시 하는 사람들도 분명히 있었습니다. 그 중에 선생님이 이 세도 정치를 나타내는 사료를 하나 읽어보겠습니다. 근래에 오면서 관리를 임명하는 관청의 관리가 공정하게 일하고 임무를 고려하여 벼슬을 준다고 할 수 없었습니다만 오늘날처럼 법도가 무너진 적은 없었습니다. 사람됨을 가리지 않고 오직 뜻이 같은 자들을 찾으며 저희 친족들만을 끌어들입니다. 결국에 이 얘기는 뭘 얘기하는 겁니까? 그렇죠. 능력을 더 이상 보지 않고 오직 뭐만 중요시한다? 가문만 중요시하는 세도 정치를 비판한 내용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수업 듣고 나서 정리를 다 했으면요, 교과서 167쪽에 있는 주제탐구 삼정의 문란 이것을 읽고 밑에 답을 댓글에다가 달아주면 되겠습니다. 오늘 수업 듣느라고 고생 많았고요. 다음 시간에는 농민봉기, 조선 후기 세도정치기의 농민봉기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수업 듣느라고 고생 많았습니다. 다음 시간에 봅시다. 안녕.